어쩔 수 없이 아이들의 점수를 매기고 이런 시스템들 보면서 왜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영어에 고통을 받아야 되는가.
영포자가 그래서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샬라샬라 영어 대표 코코입니다. 오늘 저희 샬라샬라 선생님들을 특별하게 모시고 <laughs> 영유아 영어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니, 엘라. 저희 선생님들이 지금 좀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제가 개인적인 걸 좀 여쭤보면서 해볼게요. 선생님 두 분 다 TESOL을 전공했어요. 그거는 이제 영어 교육의 이제 전문가라고 불릴 수 있는 자격증인데요. TESOL에서 영유아 아이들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배웠잖아요. 그거랑 현장에서 만났을 때 내가 접한 진짜 영유아 영어 교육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흥미가 즉 아이들에겐 동기부여인 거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 현장에 많은 학부모님들도 영어 교육에 굉장히 관심도 많으시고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영어를 배우는데 과연 정말 아이들에게 이 영어에 대한 진짜 동기부여를 잘 심어주고 있는가가 저희가 생각해 볼 고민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을 정리하자면 접근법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방법 이론적으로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 저렇게 가르쳐야 된다.
네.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왜냐면 그걸 떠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정말 현장에선 다양한 아이들과 다양한 교육기관이 있어서 정답도 없고 그걸 맞춰가야 되는 무질서한 정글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하나 바르게 질서가 딱 정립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학습식이든 주입식이든 놀이식이든 뭐든 동기부여는 어디서나 중요한 것이다 라고 배우셨고, 그리고 실제로 와보니 동기부여가 이만큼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느끼셨죠.
네.
그러면은 하나 더 질문을 하자면 초등학교 전에 아이들은 어떨 때 동기부여가 잘 되나요?
우선은 본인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선생님도 같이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해준다고 본인도 느꼈을 때 그때 그 표정을 보면 이 아이가 정말 지금 재밌어하고 굉장히 이 놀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한 그 사용되는 언어도 재밌어 하는구나 이렇게 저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를 이렇게 흥미를 갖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혼자 즐기고 흥미를 갖는 것보다 선생님이 어떤 포인트에서 얘가 재밌어하는구나, 흥미를 갖고 있구나를 관찰하고 checking해줄 수 있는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네, 네.
선생님 또 얘기를 여쭤보자면 아까 그 질문, 이론상 배우는 거랑 영유아를 티칭하면서 느낀 거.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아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다면 저희 샬라에서는 1대2이다 보니까 아이의 특성을 엄청 맞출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 맞출 때마다 너무 달라요. 관심사도 너무 다르고 반응도 너무 다르고 그리고 그게 좀 시대마다도 다르기도 해가지고 그러한 다른 점을 많이 느끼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보면은 포괄적으로 아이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네.
예를 들어 인간은 머리와 팔과 다리가 있고 배가 있다. 이 정도의 수준이라면 인간은 다 달라요. MBTI도 다 다르고 어떤 사람은 키가 작고 크고 하는 것처럼 아이들도 실제로 들어가 보면 다 다르잖아요. 그거를 알아가는 과정 속에서 만약에 아이가 다대일이면 여러 명이 있으면 하나로 맞추기는 사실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초등학생 이상은 따라와 하면은 각자 다양해도 이걸 따라오잖아요. 근데 영유아는 아니야. 강한 캐릭터로서 존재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관찰을 하면서 다 다르다라는 거를 인지해야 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영유아에서는 위에서 제시해서 아이들이 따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아이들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면서 아이들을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이 현장에서 보면.
이게 맞는 방법이 사실 이렇게 교육기관도 이론적으로는 다 알고 있고, 근데 사실 이걸 실천하는 교육기관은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너무 힘들거든요.
맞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선생님이 아이 한 명 한 명 다 이해하면서 이걸 해주는 것 자체가 사실 교사의 에너지가 그만큼 많이 필요하고 그만큼 열정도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저는 샬라라 어쨌든 생각을 하고.
예전에 어떤 그 학부모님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을 뽑는 가장 큰 기준은 뭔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 잘 가르치고 화려한 스킬이 있고 경력이 있고 이런 것보다도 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교사가 아이한테 얼마나 많은 관심과 관찰을 보이느냐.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선생님 에너지가 <laughs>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기관들이 저희처럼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면 또 이제 궁금한 게 선생님 두 분 다 영어를 진짜 원어민처럼 잘해요. 제가 이력서를 봤는데 국내파죠?
그쵸.
잠깐 살다 왔었나?
네, 어렸을 때.
그러면 여기로 물어볼게요. <laughs> 잠깐. 한국에서만 살았는데 어떻게 영어를 이렇게 잘할 수 있는지.
여러 선생님들하고 저도 대화를 해보면 언제부터 영어를 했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빠가 이제 영어를 되게 좋아하셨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영어를 막 계속 노출해주고 이것도 아니었어요. 제가 처음에 안녕은 hi야 라고 하는 거를 교과서로 이제 접하게 됐거든요. 근데 정확히 캐릭터 지토.
학교에서.
근데 원어민 선생님 저를 엄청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만 계속 질문을 하시고, 근데 그게 전 너무 재밌고 그냥 교실에서 엄청 따라 말했는데, 저는 어쨌든 그 기억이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즐거운 기억으로 어쨌든 저는 시작하는 게 지금까지 저 영어에 있어서 엄청 중요한 첫 시작이었던 것 같거든요. 지금도 저는 계속 영어 공부를 하고 있고, 당연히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에 원어민이랑 계속 대화를 하지 않는 한 영어는 다운그레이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안 쓰다 보니까. 근데 내가 영어를 좋아하고 재밌다 보니까 계속 그냥 드라마나 영어 회화 공부나, 그리고 요즘에 앱도 되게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혼자서도 계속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런 게 어쨌든 첫 시작이 언어가 재밌다는 거를 잘 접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되게 그 원어민 선생님께 되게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 이름도 기억나요. 존 선생님이었는데. <laughs>
그럼 그때 당시에 내가 배웠던 그 교육이 상호작용하는 speaking 위주였나요? 아니면 뭔가 hi를 쓰고 읽고 하는 그런 기억 위주였나요?
쓰고 읽는 거는 한국인 선생님이 그렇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원어민 선생님은 진짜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 상황극도 보여주시고, 지금 저희가 하듯이 샬라 선생님들이 하듯이 이걸 엄청 쓰면서 아이들을 딱 집중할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뜻인가 하면서 이제 그 수업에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면서 언어가 되게 재밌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아이들이 영어를 빨리 흡수하는 건 사실. 근데 저는 언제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인 것 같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초등학교 때라고 했잖아요. 지금 초등학교 3, 4학년 때 영어 배운다 그러면은 우리 지금 현재에서는 난리가 나지.
늦은, 네.
근데 어떻게라는 그 접근법이 정말 재밌게 동기부여가 확실히 된 케이스거든요. 존 선생님과의 그 대화를 하고 싶은 어린아이의 호기심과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근데 현재 우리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주입식, 학습식, 문자 위주의 공부가 한 99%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우리 때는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뭐 진짜 빨라도 초등학교 때였어요. 그게 공부하는 게. 근데 현재는 유아들이 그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그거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보셨을 때 나의 경험에 비추어 보아 영유아 때 학습을 과도하게 노출됐던 아이들에 대해서 어떤 거를 경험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오히려 어렸을 때 과도한 노출 혹은 압박 또는 강요가 많았을 때는 일단 아이들이 거부감이 좀 많이 보이긴 했어요. 이렇게 말해 저렇게 말해야지 you have to say 이런 식으로 자유롭지 않고 틀이 있는 그런 말을 해야 됐을 때 점점 흥미를 진짜 떨어지는 게 많이 보였고 그런 아이들이 학원이나 이러한 기관 자체로 오는 거를 점점 싫어해요. 근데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꼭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괜히 하기 싫은 심정이 있잖아요. 영포자가 그래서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물론 뭐 학습을 다 시킨다고 해서 다 잘못되진 않아요. 되게 재밌어하는 애들 있잖아요. 문자 막 쓰는 거 막 즐거워하고 조금 더 예쁘게 writing 하고 싶어하고 이런 친구도 당연히 있고, 정해진 룰에 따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는 건 사실인데, 전체적인 이제 아이들의 성향을 봤을 때 영유아 시기에 과도하게 학습에 노출돼 강요에 노출되면 그런 경우가 있다. 재밌는 거 보여주세요. 아이가 좋아하면 시켜주세요 라고 할 때 어머님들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교재를 사요. 애들은 무조건 뭔가 새 거가 오면 즐거워. <laughs> 그렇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네가 한 장만 풀어도 괜찮은 것을 10장을 풀어요. 처음에 받으면. 그래서 이제 엄마가 그때부터 이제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이제 안 해요. 또는 이런 거 있잖아요. 핸드폰 게임을 한다고 쳐요. 근데 부모가 옆에서 너 하루에 3시간씩 꼬박꼬박 게임해야 돼 하고 옆에서 계속 잔소리를 해. 왕을 깨려면 이렇게 해야지 막 이런다고 하면 분명히 아이들은 그 게임을 싫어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게임 중독 걸린 아이들을 가지신 <laughs> 부모님들한테 하는 말이 옆에서 잔소리하라고 <laughs> 게임하는데 어쨌든 강요는 좀 아이들한테 좋진 않다라는 걸 좀 말씀을 해주셨고, 뭐 선생님은 어떤 케이스를 보셨나요? 좋은 케이스 있었으면 얘기해도 괜찮아요.
좋은 케이스가 있으면 좋을 텐데.
<laughs>
<laughs> 저도 이제 그런 아이들을 당연히 가르쳐 봤고 그러면서 사실 제가 선생님으로서 너무 괴로웠던 것 같아요. 근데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의 점수를 매기고 단어 막 하루에 이제 20, 30개를 외워야 되고 통과를 해야 집에 막 갈 수 있고 아니면 학부모들 문자를 간다든지 막 이런 시스템들 보면서 왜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영어의 고통을 받아야 되는가, 왜 이렇게 영어를 해야 되는지, 사실 어떤 아이도 나 영어를 꼭 해야 된다 이거는 절대 없죠. 성인이 아닌 이상은. 근데 그런 아이들에게 그런 필요성을 느끼게 시작하는 게 저는 어쨌든 흥미라고 생각을 하고, 나 영어 잘하고 싶어 하는 거는 그런 자신감과 재미가 쌓였을 때 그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선생님으로서 나는 올바른 교육의 길을 가고 있는가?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4살이잖아요, 우리나라 나이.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친구 엄마들이 많이 물어봐요. 나 영어 지금 시작하고 싶은데 영어 어떻게 시켜야 돼? 이렇게 물어볼 때 아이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한지, 언어를 시킨다는 것 자체에 있는 어떤 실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득보다 실이 많을 수가 있어요, 잘못 가르치면. 그거에 대한 이해가 확실히 있고, 그리고 어떤 리서치를 바탕으로 이제 어떻게 가면 좋겠다라는 게 확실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남들이 한다고 해서 따라가는 거면 저는 하지 말라고 해요. 차라리 시키지 말아라. 그냥 재밌게 놀아주고 집에서 책 많이 읽어줘라 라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언어 교육이 잘 가르치면 굉장히 좋지만 다르게 접근해서 아이에게 이렇게 상처가 되거나 정말 트라우마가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정말 영포자가 되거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할 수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그걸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있잖아요. 엄마들의 가장 <laughs> 고민거리. 원어민 선생님이 좋나요? 한국인 선생님, 그러니까 이중 언어 선생님이 좋나요? 영유아 선생님이라고 했을 때 원어민 선생님과 한국인 선생님의 장단점.
우선 원어민 선생님의 어쨌든 장점이라 하면 그 나라 언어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어쨌든 언어도 문화이기 때문에 그걸 잘 아는 사람은 모국어를 쓰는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정확하고 이런 표현을 알려줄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처음 이제 영어를 시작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어떤 말을 하는지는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언어를 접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제가 말한 그 아까 좋은 선생님처럼 아이에 대한 이해가 엄청 많고 그 아이에 맞게 그 수준에 맞게 낮춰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저는 원어민 선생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주변에 이제 원어민 선생님들 봐도 그냥 본인이 편한 언어를 쓰세요. 아이들한테도 제가 지금 대표님이랑 선생님이랑 하는 말투를 아이한테 쓰진 않잖아요. 그만큼 아이 수준에 맞춰서 간단하고 쉽게 표현을 해주는 거죠.
원어민이냐 한국 사람이냐 보다도 선생님이 말하는 거는 아이를 얼마만큼 이해하고 관찰해서 그 언어를 심어주느냐.
음, 음, 네네, 맞아요.
근데 그게 대부분은 사실 이중언어 선생님이 좀 더 잘하시는 영역이다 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다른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원어민과 이중언어 선생님의 장단점.
저는 어렸을 때 미국에서 처음 외국인을 봤을 때 내가 계속 봐왔던 엄마 아빠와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무서움이 좀 있었고, 내가 계속 봤던 엄마 아빠와 비슷한 이중언어 선생님들을 마주했을 때는 그래도 조금 더 다가가기 쉬웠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불안도랑 그 긴장감을 낮추기 위해서는 한국인 선생님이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
네.
제 생각을 좀 얘기를 하자면 원어민 선생님이 한국어를 할 수 있는 경우라면 제외. 근데 한국어를 못해. 그러면 저는 여기에 오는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하면 모델링이 불가능하다는 게 저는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 원어민이랑 아이랑 이야기를 할 때 아이가 영어를 잘한다는 전제 조건이면 괜찮아요. 근데 못한다 혹은 미숙하다라고 한 상태에서 원어민과 아이가 대화를 할 때 벽을 두고 원어민은 내 말, 아가는 아가 말, 그러니까 소통이 안 돼요. 아이가 한국어로 막 말을 하잖아요. 근데 많은 기관에서 뭐예요? 한국어 말하면 No, 맞아요.
네.
No Korean 하잖아요. 한국말 하지 마. 근데 이게 이 아이들이 자라나는 이 시기에는요, 내 감정과 생각을 말로 계속 표현해야 하는 게 아이들 건강상 되게 좋고 필요한 존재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그걸 차단당한다는 건 내 생각과 감정이 차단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뇌 발달적으로, 정서 발달적으로 이제 위험하겠죠. 근데 거기다가 내 말이 전달이 안 돼. 그리고 저 사람이 하는 말만 따라해야 돼. 이거는 되게 저는 아이 입장에서는 좀 폭력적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예를 들어 한국 선생님이 다 알아들어. 선생님, 제가 아빠랑요 낚시를 갔는데요. 근데 제가 큰 물고기를 잡았다요. 이러면은 우리는 그거 듣고 어떻게 해요? 모델링 해주잖아요. 그 아이 수준에 맞겠네. 피시 정도랑 빅 정도만 말해주면 돼. Big fish, fish. 그러면 애들이 아, 네 선생님 저 피시 잡으러 갔어요. 이러면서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델링이 가능하다면 원어민 오케이. 근데 모델링이 불가능하다면 영유아한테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일하는 모습을 사실 어느 누구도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몇 번 생각했어요.
왜냐면 너무 못생겼어 그 모습이, 그치?
일단 너무 못생겨. 저 혹시 모자이크 되나요?
선생님 이거 불어주세요.
<gasps> Do you want a balloon? Can you say balloon please?